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다양한 정보통신기술의 융합으로 이루어지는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다름 아닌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식당 서비스, 건물 경비부터 자동 번역, 자율주행차, 무인항공기까지 산업 전반에서 활용될 에이아이의 가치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실생활에 활용하기엔 여전히 보완해야 할 점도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치명적인 오류에 대한 문제를 빼놓을 수 없죠. 에이아이가 아무리 뛰어나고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의외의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가 가능한지, 그 대처 방안이 인간을 위한 것인지 아직 예측할 수 없는데요. 오늘은 에이아이의 가장 치명적인 오류 탑 쓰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 인간과 소통. 에이아이의 역할이 커질수록 사람의 일자리는 줄어갈 것이라는 암울한 예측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역기능보다 순기능이 조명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간 불가능할 것으로 여겨졌던 것들이 에이아이를 통해 실현되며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지난 이월 엠비씨 다큐멘터리 너를 만났다를 통해 세상을 떠난 딸을 다시 만난 한 어머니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제작진은 어머니가 간직하고 있던 딸의 사진과 영상으로 표정, 목소리, 말투, 습관적인 몸짓까지 에이아이에게 학습시켰고 브이알 장비를 활용해 구현된 딸을 보자마자 어머니는 오열을 했고 많은 시청자들 역시 눈시울을 붉혔죠. 비록 가상현실이지만 그리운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울증 등 여러 심리치료 영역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스스로 학습하는 에이아이의 특성상 정제되지 않은 인터넷 환경에 노출될 경우 무분별하게 정보와 단어들을 습득해 예기치 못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엘지 유플러스가 에이아이 기업과 공동 제작한 영상을 보면 그 문제를 여실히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에게 일억 개가량의 어휘를 학습시켜 어린아이 정도의 어휘력을 갖추게 한 뒤 이를 두 아이로 분리, 한 아이에게는 어린이용 프로그램을 보여주며 언어를 배우게 하고 나머지 아이에게는 무작위 유튜브 방송을 노출시켜 언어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어린이용 프로그램을 시청한 에이아이는 그 또래에 적합한 모범적인 단어, 표현 등을 사용했지만 무작위 유튜브를 시청한 에이아이는 공격적인 말투에 각종 비속어, 은어 등을 남발했습니다. 정보 습득의 속도는 빠르지만 인간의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환경에선 능동적으로 판단하고 대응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드러난 것인데요. 다행히 에이아이 학습 과정 중 생기는 오류를 막기 위한 기술 역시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이 위, 자율주행 윤리 딜레마. 에이아이 기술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건 역시 자율주행 기술이죠. 일반 소비자들의 관심도 전에 없이 높아지면서 여러 기업도 앞다투어 자사의 자율주행 기술 역량을 발전시키고 대대적으로 홍보에 나서는 상황. 덕분에 단순히 차량을 움직이는 것 외에도 적정한 속력에서 위험을 감지해 제동을 하거나 표지판과 신호등을 인식하여 제어를 하는 기술도 어느 정도 가능해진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에 사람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도 자동차 단독으로 주행이 가능한 완전 자율 주행 차량이 지금으로부터 십 년 후인 이천삼십 년 상용화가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도 아직 풀어야 할 숙제가 존재합니다. 바로 자율주행 차량이 사고 상황에서 도덕적 판단을 할 수 있는가인데요. 주행 중 도로에 서 있는 보행자를 피할 경우 탑승자가 가드레일에 충돌해 사망하고, 만약 보행자를 피하지 않을 경우 탑승자는 살지만 보행자는 죽게 되는 일명 자율주행차의 윤리적 딜레마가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의 최종 의사결정권에 대한 윤리적인 이슈는 결국 교통사고 발생 시 책임 소재를 탑승자, 제조사 둘 중 어디에 전가할 것인지에 대한 논쟁으로 확대되는데요. 이렇듯 복잡미묘한 자율주행차의 윤리성에 대한 문제, 안전은 물론 법적인 문제조차 세계적인 기준이 명확하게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자율주행차의 완전 상용화가 사실상 불가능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자율성을 지닌 에이아이가 언젠간 인간의 윤리의식도 습득할 수 있을 것이라는 주장 역시 존재하는데요. 어찌됐든 자율주행차 같은 과학기술이 발전할수록 윤리와 철학이 중요시되는 상황이 참으로 아이러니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 위 에이아이 의료사고. 이천십팔 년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에이아이를 이용한 의료기기 사용이 허가되며 본격적인 인공지능 의료기기 보급이 시작됐습니다. 검사 결과 데이터를 분석해 환자의 질병 유무나 상태 등을 자동으로 진단, 예측하여 의료기술 발달은 물론 환자들에게도 이로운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 밖에도 일부 병원에서는 수술 과정에서 실제 로봇을 활용해 보다 정교한 치료 효과를 도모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영상 분석부터 진단, 수술까지 의료계 전방위에서 활약할 것으로 각광받고 있는 의료 인공지능. 하지만 사람의 건강, 생명과 직결된 분야인 탓에 아직 해결돼야 할 문제도 많은데요. 대표적인 이슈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듯 의료사고 관련 문제입니다. 만약 에이아이 장비나 기술을 이용해 진료를 하다 의료사고가 발생한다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할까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의료행위에는 의사, 개발사, 환자, 그리고 에이아이 의료를 허가해준 규제기관, 보험사 등이 관여합니다. 에이아이 의료기기의 오작동이나 오판으로 치료 중 환자에게 피해가 발생했다면 기기관리 감독에 소홀한 의사 잘못일까요? 아니면 애초에 오작동이 발생하도록 제품을 개발한 개발사의 잘못일까요? 이처럼 섣불리 결론을 내릴 수 없는 애매한 사안인지라 에이아이 의료기기의 보급화가 이루어지기 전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국내 현행법상으로는 의사가 에이아이 의료기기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에이아이가 사고를 유발했다면 의사가 책임을 지게 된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의사가 에이아이 의료기기를 사용할 때 환자에게 설명해야 하는 설명 의무 기준이 마련돼 있지 않아 의사의 과실 여부를 따지는 게 쉽지 않을 뿐더러 에이아이 의료기기의 복잡한 작동 과정을 환자에게 완전히 이해시키는 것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한편으로는 의료정보 분석을 통해 의사의 진단을 보조하는 에이아이 기기를 의료기기로 볼 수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도 제기되고 있다는데요. 기술은 빠른 속도로 발전해가고 의사 역시 에이아이 의료기기에 대한 의존도가 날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지만 정작 그에 준하는 법 개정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에이아이 의료기기의 온전한 정착까지는 꽤 오랜 시일이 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관련 기술자들의 오랜 노력으로 지난 십 년간 에이아이 시스템의 발전 속도는 극적으로 향상돼 왔습니다. 혁신적이고 편리한 에이아이 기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방면에서 진화를 거듭하고 있는데요. 그 기술을 사용하는 우리 인간들이 에이아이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사회적 혼란이 가중되지 않도록 에이아이의 장점은 취하고 단점은 보완하는 충분한 논의와 고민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